2월 10일 수요일 새벽입니다. 다니엘 9장 1절에서 14절까지, 다니엘 9장 1절에서 14절까지입니다. 메대 족속 아하수에로의 아들 다리오가 갈대아 나라 왕으로 세움을 받던 첫해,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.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, 크시고 두려워할 주 하나님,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를 위하여 언약을 지키시고 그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이시여, 우리는 이미 범죄하여 패역하며 행악하며 반역하여 주의 법도와 규례를 떠났사오며 우리가 또 주의 종 선지자들이 주의 이름으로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과 온 국민에게 말씀한 것을 듣지 아니하였나이다. 주의 공의는 주께로 돌아가고 수치는 우리 얼굴로 돌아옴이 오늘과 같아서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거민들과 이스라엘이 가까운 곳에 있는 자들이나 먼 곳에 있는 자들이 다 주께서 쫓아내신 각국에서 수치를 당하였사오니 이는 그들이 주께 죄를 범하였음이니이다. 주여, 수치가 우리에게 돌아오고 우리의 왕들과 우리의 고관과 조상들에게 돌아온 것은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마는 주 우리 하나님께는 긍휼과 용서하심이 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패역하였음이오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에게 부탁하며 우리 앞에 세우신 율법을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. 온 이스라엘이 주의 율법을 범하고 치우쳐 가서 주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저주가 우리에게 내렸으되 곧 하나님의 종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맹세대로 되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주께 범죄하였음이니이다. 주께서 큰 재앙을 우리에게 내리사 우리와 및 우리를 재판하던 재판관을 쳐서 하신 말씀을 이루셨사오니 온 천하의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 같은 것이 없나이다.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이 모든 재앙이 이미 우리에게 내렸사오니 우리는 우리의 죄악을 떠나고 주의 진리를 깨달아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얼굴을 기쁘게 하지 아니하였나이다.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 재앙을 간직하여 두셨다가 우리에게 내리게 하셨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공의로우시나 우리가 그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니이다. 아멘.
다니엘 7장과 8장은 바벨론 왕 벨사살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면 오늘 9장은 바벨론을 점령한 메대 제국의 다리오 왕이 왕이 된 첫 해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? 이스라엘은 60년이 넘도록 바벨론이 멸망하기만 기다렸습니다. 그래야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이제 바벨론이 무너지고 이제 새로운 제국이 자리를 잡았습니다. 그런데 여전히 이스라엘은 고향을 돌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런 다니엘은 예레미야서를 읽는 중에 중요한 사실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. 2절입니다. 곧 그 통치 원년에 나 다니엘이 책을 통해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알려주신 그 연수를 깨달았나니 곧 예루살렘의 황폐함이 70년 만에 그치리라 하신 것이니라. 70년. 바벨론 멸망의 때가 이스라엘의 징계가 마쳐지는 때가 아니라 70년이 차야 한다는 것이죠. 그 사실을 다니엘이 성경을 읽는 중에 깨닫게 되죠. 사실 성경은 다리오 왕을 메대 제국 왕이라고 이렇게 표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오늘 다니엘 5장 30절에 보면 이 다리오 왕을 갈대아 나라 왕이라고 이렇게 호칭합니다. 바벨론이라고 하는 그 나라의 연장선상으로 기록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. 이스라엘의 관점에서 아무래도 기록한 것 같습니다. 이스라엘이 바벨론 70년 포로를 겪어야만 했기 때문에 바벨론 포로 70년이라는 이스라엘 관점에서 기록하느라고 그렇게 이 메대 왕을 갈대아 왕이라고 이렇게 호칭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시간은 다니엘이 이 예레미야서를 읽으면서 깨달은 그 시점을 기준으로 이제 약 4년 후면은 70년이 차게 됩니다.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았다는 거죠. 다니엘 입장에서 보면 이제 4년 후입니다. 기대도 되지만 준비가 필요함을 절실하게 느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홀로 설 줄 알아야 함께 할 수 있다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이스라엘 민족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다시 홀로 서기 위한 준비가 필요한 것이죠. 그래서 3절, 4절 이하를 보시면요. 내가 금식하며 베옷을 입고 재를 덮어쓰고 주 하나님께 기도하며 간구하기를 결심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며 자복하여 이르기를. 다니엘이 무엇을 결심합니까? 하나님 앞에 통회 자복하며 그간에 지었던 나의 죄, 우리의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기를 결심합니다. 다니엘은 메대 제국이 통치하던 첫 해에 이 제국의 총리로 발탁이 됩니다. 그때 다니엘은 나이가 많은 고위 관리였어요. 총리라는 직책이 어떤 직책입니까? 새로운 패권을 잡아서 새로운 나라에서 할 일이 정말 많았을 겁니다.
왕도 보좌해야 되고 각 행정부도 새롭게 세워가야 되는 일에 그간에 그 나라의 경험이 있었던 다니엘로 말미암아 모든 변화가 진행되어야 했기 때문에 많이 바빴을 겁니다. 아마 다른 고위 고관들로부터 견제와 시기도 다니엘이 또 챙겨야 될 중요한 관심사 중에 하나였을 겁니다. 메대바사 제국이 새로운 통치를 펼치는 그 바쁜 시기에 다니엘은 여전히 말씀을 꾸준히 읽고 또 기도의 시간들을 꾸준히 가졌습니다. 그 말씀은 다니엘로 하여금 그가 해야 할 일을 발견하게 했고, 결국 그 상황에서 다니엘이 무엇을 해야 할지를 분명히 알게 되었고 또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가게 되었죠. 본문의 전개를 보면은요, 기록된 말씀이 다니엘을 기도의 자리로 나오게 했다는 것입니다. 더 나아가서 70년 동안의 이 징계라는 것이요, 이제 4년 남았다는 그 사실과 그간에 준비해야 될 것을 정확히 알게 되고 또 그것을 실제 실행으로 옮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. 이 모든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다고요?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다라는 사실입니다. 오늘 다니엘이 드린 기도의 내용을 보니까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악이 그 기도의 내용의 주류입니다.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악, 비참한 포로의 상황에 대한 책임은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, 이스라엘, 우리라는 사실인 거죠. 그런 죄악을 실토하고 모든 재앙의 원인은 이 죄라는 사실을 인식하고 인정합니다. 기도 가운데 역사의식, 즉 역사인식을 회복하게 되는 것이죠. 역사의식, 이스라엘이 지금 이제 해방 4년을 앞둔 이 시점에 저들의 내면에 장착해야 될 중요한 필요 인식인 거죠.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묶인 인생이 되었는지, 이제 그렇다면 무엇을 멈추고 무엇을 과감하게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지를 이 역사 인식을 통해서 분별력을 그 내면에 장착해야 된다는 것입니다. 철저한 자기 고백적 기도를 통해서 다니엘은 준비하기에 이르릅니다. 철저한 자기 죄악에 대한 실토, 모든 묶임과 수치의 원인은 바로 범죄였다라는 그 사실을 인지하고 인정하고 자백하고 자복하는 기도로 나아가는 것이죠. 그것이 다니엘이 남은 그 4년 기간 동안 다니엘뿐만 이스라엘이 준비해야 될 중요한 준비인 것이죠. 다니엘은 그동안에 기도하면서 꿈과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특별 계시를 사실 여러 번 받았죠. 그쯤 되면 성경 읽는 것을 좀 등한히 할 수도 있는데 다니엘은 여전히 꾸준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읽고 기도하였습니다. 그래서 다니엘은 성경 읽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.
우리는 다니엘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참된 것을 우리는 봅니다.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도요, 하나님이 보이신 참된 것, 그것은 다름 아닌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우리의 자신의 잘못된 삶의 자리로부터 돌아서는 것입니다. 이 일을 우리는 이 거룩한 행보를 반복하는 것이죠. 우리가 죄 때문에 포로까지 되었는데 죄값 치렀으니 된 거 아니야. 약속한 70년도 다 채웠는데 이 이상 뭘 더 바라냐고, 마치 사춘기 자녀가 부모에게 버럭하는 것처럼 그렇게 한다는 것이죠. 우리는 우리대로 사실 고생하면서 말씀 지키면서 아둥바둥 살아온 당사자가 우리 아닙니까? 하나님께 조금 죄송하긴 하지만 한편 나는 나대로 고생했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어서 우리가 자백하며 기도는 하지만 눈물은 흘리지만 돌이키는 자백은 못 되는 그런 기도인 것이죠. 그런데 오늘 다니엘은요, 작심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자복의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. 저들은 깨달아야 됐습니다. 여호와께서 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직장 상사 정도가 아닌, 선생 정도가 아닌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부모가 되셔야만 했는지, 아버지가 되셔야만 했는지 저들은 깨달아야만 했습니다. 율법은 하나님께서 지켜지지 않을 때 죄책감을 주기 위해서 율법을 주시지 않았습니다. 율법은요, 우리가 죄를 지어도 계속적으로 하나님 곁에 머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, 그것이 율법입니다. 그런 면에서 오늘도 감사가 이유되는 그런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.